자, 안녕하십니까. 운동물리학 음, 이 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앞 시간에, 그죠? 음, 본격적으로 우리가 운동물리학의 개념을 익히기 전에, 그죠? 어, 사전 지식으로서 속력과 속도, 그 다음에 일 차원 운동, 이 차원 운동, 상대속도 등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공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역학이라는 게 역학. 어, 역학이라는 게 주로, 그죠? 운동, 그 다음에 힘과 운동 법칙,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원운동, 그 다음에 일과 에너지, 그 다음에 회전운동, 어, 요렇게, 요런 것들을 우리가 역학이라 그러는데, 이 역학 중에서도, 그죠? 어, 고전역학하고 우리가 양자역학이 있습니다. 양자역학은 이제 현대물리학 해가지고 지금 많이 지금 대여되고 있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내용들은 이제 고전역학에 속하고, 고전역학 속에서도 뭡니까? 어, 정역학이라는 것은 이제 정지해 있는 물체에 작용하는 어떤 힘, 여기에 대한 거고, 동역학, 우리가 해당되는 동역학이 이제 움직이는 어떤 그 물체에 대해서 다룬 것이죠. 여기 보면 이제 운동학, 운동학은 이제 속도하고 가속도가 가게 될 거고, 그다음 운동역학은 힘과 운동량, 운동량에 따라서 뭐 충격이 가해질 수도 있겠죠. 자, 거기에 다루게 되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유체역학하고 열역학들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그죠? 요건 제외하고 주로 요 동역학에 맞춰서 운동물리학이니까 그렇죠, 그죠? 맞아 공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맨 첫 번째 주제로서 이제 순간속도입니다. 우리가 앞에 배웠던 평균속도는 배웠죠. 그 개념을 이용해서 순간속도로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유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순간속도를 하기 위해서 먼저, 그죠? 자, 요 한 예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멈춰있던 자동차가, 멈춰있던 자동차가 십 초 동안에, 십 초 동안에 백 미터를 나아갔다. 이 차의 속도를 구하라. 라는 얘기죠. 자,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한번 상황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시간은 가로축, 즉 X축으로 이렇게 두겠습니다. 시간을 이렇게 둡니다. 그 다음에 거리, 움직임 거리를, 그죠? Y축 이렇게 주겠습니다. Y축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게 되면은, 자, 처음에 멈추었습니다. 처음에 멈춰 있으니까 속도가 뭐가 됩니까? 제로가 되겠죠. 요걸로 이제 우리 V의 초기 속도를 해서 제로를 이렇게 많이 붙였어요. 그죠? 초기 속도가 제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속도가, 그죠? 우리가 악셀레이터 쭉 밟으면 처음에 멈춰있던 게 속도가 쭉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어, 시간이 오 초일 때에 속도가 올려서, 그죠? 움직인 거리가 오십 미터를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십 초가 딱 되니까, 그죠? 백 미터를 딱 갔다는 얘기죠. 즉 무슨 말입니까? 영 초부터 십 초 사이에 거리를 백 미터를 갔을 때 이 차는, 그죠? 이 차는 도대체 얼마나 속력으로 달렸다는 얘기죠. 자, 우리가 사전 지식에서 배웠듯이 속도는 뭐갑니까? 속도는 시간에 대한, 그죠? 어, 거리의 어떤 변화량을 이야기한다 그랬죠. 어, 그래서 어, 십 초니까 밑에 십을 적고 어, 백 미터를 적어서 초속 십 미터로 움직였다. 이렇게, 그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 앞 시간에 배웠죠. 이거는 평균 속도라 그랬죠. 평균 속도. 즉 뭐가 됩니까? 평균적으로. 그래서 이 차가 영하고 십 초 사이에 악셀레이터 좀 많이 밟을 수도 있고 작게 밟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데 대한 정보는 전혀 없다는 얘기죠. 전체 그냥 십 초 동안에 평균적으로 얼만큼 달려왔느냐라는 것만 계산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주의할 게, 그죠? 처음에 멈춰있던 자동차, 처음에 멈춰있던 자동차이므로, 그죠? 십 초 동안에 백 미터의 거리를 움직였다는 얘기죠. 그럼 속도는 시시각각으로 변하죠. 시시각각으로 변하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게 뭐가 됩니까? 순간속도, 그죠? 개념이 필요하겠죠. 요거는 이제 바로 뒤쪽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속력이 크다라는 얘기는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오 초 동안에 두 물체가 이동했을 때 스포츠카하고 일반 차하고, 그죠? 어, 달리기를 하죠. 근데 오 초 동안에 뭐가 됩니까? A 차량은 칠십 미터를 가고 B 차량은 백 미터를 가버리는 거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어느 게 빠릅니까? B의 속도가 A보다 빠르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빠르다의 기준이 항상 뭐냐니까 시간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 항상 기준이, 기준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물리학에서는 움직일 때, 그죠? 기준은 항상 시간입니다. 시간에 대비해서 얼마나 움직이냐에 따라서, 그죠? 거기에 대한 물리량을 측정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간단하지만, 그죠? 우리가 순간속도, 순간속도라는 개념은 지금 어, 필요성은 이제 대두됐죠. 평균속도를 가지고 하니까, 그죠? 이 물체가, 그죠? 정확한 그 시간대의 속도는 음, 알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평균속도를 가지고 순간속도를 어, 계산하는데 그 방법은 그 다음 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평균 속도를 이용해서 순간속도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보시겠습니다. 저 이동 그리고 어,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자, 어떤 움직이는 물체가, 그죠? 쭉 움직이다가 T 시간대에 속도가 있겠죠. 그럼 계속 움직입니다. 계속 움직이다가 티 투 시간대에 또 속도가 있겠죠. 그래서 시간 티 원하고 티 투 동안에 가속하는 물체가 그 움직인 거리를 갖다가 표시했습니다. 엑스 원이고 엑스 투입니다. 그래서 티 원일 때 거리를, 그죠? 처음에 여기 거리가 영이죠. 영에서 이만큼 움직였고, 티, 티투 시간을 지나갈 때는, 그죠? 이만큼 움직였다는 얘기죠. 자, 요럴 때 우리가, 그죠? 자, 시간분의 거리, 즉 시간의 그 소요 시간하고 그 다음 이동 거리 변화 양을 뭐라 부르냐니까 평균 속도를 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평균 속도에는 주로, 그죠? 우리가 평균이란 말 할 때 바를 많이 붙이죠. 그래서 속도에다가 요를 바를 내서 이걸 갖다가 우리가, 그죠? 평균 속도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균 속도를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평균 속도를 기호로 표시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를 조금 더 이제, 그죠? 좀 편하게 이제 기호에서 그리긴 그죠. 그래서 시간 변화량을, 시간 변화량은 요 티투 빼기 티와이 되겠죠. 어, 요거를 그냥 델타라는 기호를 많이 씁니다. 델타 T라고 했습니다. 요걸 왜 쓰냐니까 뒤에 이제 극한 개념을 쓰기 위해서 어, 델타를 쓰면 좀, 그죠? 간략하게 표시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거리 변화량을 X 빼기 엑스와이입니다. 거리 변화. 요걸 또 델타 X를 쓰게 됩니다. 그러면 앞에 평균 속도를 다시 기호하면 이렇게 되겠죠. 간단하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기호가 필요한 이유가 이렇게 간단함을 표시하기 위해서 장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평균 속도는 델타 T, 시간 변화량에 대한 거리 변화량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순간 속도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간 속도를 알아야만이, 그죠? 물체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 이 차가 뭐가 됩니까? 순간적으로 달려온 속도가 아니라 그 어느 지점을 지날 때는 속도가 얼마고 어느 지점을 지날 때는 속도가 얼마다. 그걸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티원에 대해서 물체가 지금 티원을 싹 지나갈 때 그 순간 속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이야기했죠. 델타 T를 티투 빼기 티와이라 그랬죠. 그 값에, 이 값이 크면 클수록, 클수록, 그죠? V하고 티원에서의 순간속도의 차이가 크겠죠. 그죠? 그래서 이 차이가 크다는 이야기는, 어, 변화량이, 그죠? 크기 때문에 이 티원의 순간속도하고 그 다음 평균을 달렸을 때는 변화량이 크다는 이야기는 정보가 좀 부족하다는 이야기 되겠죠. 그래서 티원에서 가까이 있을수록, 시간이 가까울수록, 그죠? 그 변화량이 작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좀 더 가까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십 초일 때하고 십 점 일 초 가깝죠? 그죠? 그러면 십 초하고 십 점 일 초의 평균 속도하고 십 초하고 이십 초의 평균 속도를 비교해 봤을 때 어느 쪽이 뭡니까? 십 초의 순간 속도에 가깝냐니까 요 사이 간격이 가까울수록 더 가깝겠죠. 그래서 십 초하고 십 점 일 초의 평균 속도와 십 초의, 그죠? 어, 순간 속도는, 그죠? 거의 같겠죠, 우리가. 그러니까 어, 속도의 변화량이 영 점 일 초에서는 그리 크지 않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따라서 티원과 티투의 차이가 만약에 없다면, 아주 가깝다면, 이 가깝다는 표시를 이렇게 씁니다. 티투가 티원에 가까이 간다. 이렇게 요 사이 이제 가까이 간다는 개념이 아주 가깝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다르게 이야기하면 델타 투 빼기, 아, 티투 빼기 티원이 델타 T라 그랬죠. 델타 투의 사이 간격이 가깝다는 이야기니까 이게 뭐가 됩니까? 거의 제로로 간다는 이야기하고 똑같겠죠. 그래서 평균 속도 브이원, 브이바는 그죠? 티원의 순간 속도에 가깝다. 이렇게 되겠죠. 이걸 이제 기호로 표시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limit 티투가 티원에 가까이 갈 때 평균 속도는 거의 순간 속도가 되겠죠. 그래서 델타 T, 아까 같은 이야기를 여기 보시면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같다는 이야기죠. 요걸 뭐라 부릅니까? 요거를 티원에서 순간속도 브이원이 되겠죠. 티원의 순간속도 브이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기호로 표시하면, 우리가 기호로 표시하면, 자, 요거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은 이제 같다는 개념입니다. 자, 수도 표시합니다. 이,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평균 속도죠. 평균 속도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티투가 티원이 가까이 간다는 이야기는 델타 T가 영에 가깝다. 가깝다는 이야기죠. 그럼 가까이 갈 때 이 평균 속도는 거의 순간 속도와 같아지겠죠. 이 순간 속도입니다. 그래서 표시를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기호하게 되면은 조금 더 생각할 때, 그죠? 어, 어, 딴 생각을 안 해도 되고 여기 집중할 수 있으니까 장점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그죠? 다른 기호로 할 수 있죠. V bar가 델타 T분의 델타 X니까 이걸 바꿨으면 델타 T가 영으로 갈 때 델타 T분의 델타 X가 순간속도 되겠죠. 이건 다시 브이원이 되겠죠. 이거를 이제 티원에서의 순간속도라고 이렇게 정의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이제 막 개념을 알았지만은 우리 수학을 좀 알고 있으니까 조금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시간에 따른 등속도 운동이 아니니까 시간에 따른 어, 거리의 변화량이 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시간에 따라서 그죠? 움직이는 물체의 길이 변화가 되겠죠. 즉 이 말은 뭐가 됩니까? 앞에서도 배웠죠. 직선이 아니고 일정한 속도가 속력이 아니라 그랬죠. 속력이 변한다 그랬죠. 그래서 시간이 티원하고 티투 사이 움직일 때 그래프가 뭡니까? 직선이 아니라는 이야기는 속력이 시시때때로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뭡니까? 그 시간하고 이걸 갖다가 뭡니까? 시간 T하고 거리 S의 그래프라 그러죠.
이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가 어, 그래프로부터 어, 아까 물리량 정보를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선 피원, 피투. 직선 피원, 피투라는 것은 자, 시간 티원에서의 거리에 해당되는 점이 있겠죠. 자, 피투는 시간 티투에 해당되는 거리의 점이 여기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거 기울기라는 건 뭡니까? 우리 기울기는 뺐죠? X의 변화량에 대한 Y의 변화량이니까, 즉 시간의 변화량, 시간의 변화량이 티투 빼기 티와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거리의 변화량이 엑스투 빼기 엑스와이 되겠죠. 자, 이걸 앞에 쓰시면 되죠. 델타 T, 델타 X. 자, 이거는 물리적, 물리적으로 어떤 걸 의미합니까? 평균 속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평균 속도인데, 자, 우리가 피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를 뜻하는지 한번 봅시다. 뭘 뜻하는지. 자, 보겠습니다. 자, 티투가 티원으로 가까이 가죠. 이제 여기 뭐가 됩니까? 이렇게 가까이 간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티투 빼기 티원분의 엑스투 빼기 엑스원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게 가까이 간다는 이야기는 델타 T가 영으로 간다는 이야기와 같은 이야기죠. 그죠? 즉, 이 말은 티원에서 순간속도라는 이야기죠. 순간속도. 요걸 우리가 수학에서는 미분을 쓰죠. 그죠? 디엑스에 대한 디와이. 요 기억. 디엑스에 대한 디와이. 그러니까 x를 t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어느 위치에서 t는 티원에서의 점이니까 이걸 갖다가 x가 함수니까, 그죠? x 티원 이렇게 표시하게 되죠. 요거는 뭡니까? 점 티원에서 우리 수학에서 미분 계수라 그러죠. 여러분들 아마 그 미분했을 때에 그 T, 미분하고 난 다음에 그 티원 점을 대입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거는 뭐가 됩니까? 이 개념은 뭐하고 똑같습니까? 어, 순간, 이것은 순간 속력, 또 순간 속도, 그죠? 순간 속력, 방향이 있으면 속도라 그랬죠. 이 순간 속력하고 같은 개념이죠. 그러니까 순간 속력이 뭡니까? 피원에서 접선이 기울기하고 어, 같아지더라 라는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보시면은 그래프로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자, 티투가 티원에 가까이 가게 되면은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그죠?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어찌 됩니까? 다시 가까워지면은 이 선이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그죠? 기울어서 어디로 가깝습니까? 접선에 가까이 가겠습니다. 이렇게 접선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그래프가 어, 티투가 티원에 가까이 갈수록 이 접선에 가까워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속력입니다. 속력. 그래서 이 접선의 기울기는 유니크하게 한 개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티원에서의 티원에서의 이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속력이다. 그러면 뭐가 됩니까? 이 티투하고 T, 이 점별로 뭡니까? 이 접선의 기울기가 다 틀리죠. 그 말은 속력이 다르다, 틀리다 라는 이야기로 해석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다시, 그죠? 정리를 하면은, 자, 이렇습니다. 직선 피원하고 피투의 기울기는 뭡니까? 티원하고 티투 사이의 평균 속도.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티투를 티원에 가까이 간다면 이제 극한 개념이죠. 이 극한 개념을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은 티원에서의 이거 뭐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로 바뀌죠. 이 접선의 기울기로 바뀌고 이 접선의 기울기는 뭐가 됩니까? 티원의 순간 속도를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예를 하나 들어보죠. 시간 변화량에 대한 시간 변화량에 대한 거리의 변화량이 만약 이런 식으로 주어졌다고 가정합니다. 가정할 때 티원에서의 순간속도를 구하라. 그럼 뭐가 됩니까? 미분했을 때에 일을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미분하면은 뭐가 됩니까? 미분하면은 미분하면은 이렇게 되고, 그죠? t제곱 미분하면 이티가 되고 상수 미분하면 일, 제로 되죠. 그래서 일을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일 지점에서의 순간속도는 초속 이 미터 정도로 달리는 그러한 속도를 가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의 우리가 의미는 뭐냐니까 위에는 물리량에 대한 이야기고 밑에는 수학적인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 수학적인 개념이 어떤 물리량을, 그죠? 또 해석할 때, 표시할 때 큰 도움을 준다는 얘기죠. 또 반대로 뭐냐니까 어떤 물리량, 물리적인 어떤 성질을 수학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예기치 못한 다른 수학식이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럼 그 수학식을 물리적으로 해석을 하다 보면 새로운 뭡니까? 자연법칙, 우주법칙도 발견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물리적인 어떤 그 사실을, 그죠? 수학적 기호로 표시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다른 예제 한 개 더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음, t를 빼버렸습니다. 이제 x를 t로 생각하면 되겠죠. 에프엑스를 이엑스제곱 플러스 x가 하겠습니다. 즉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x를 시간, 이제 기호를, 그죠? t를 시간이라는 x를 시간이라는 이제 어, 관계없죠. 에프엑스를 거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에프 다시 엑스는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되죠. 그 다음 일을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 오가 되는 거죠. 자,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니까 물리적으로 x가 일 초에서 순간속도가 오다라고. 그죠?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수학에서 배웠던 어떤 미분들이, 그죠? 어, 이거를 갖다 스토리를 입히면은 어, 순간속도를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는 이야기 되겠습니다. 자, 도전 문제입니다. 도전 문제. 자, 직선 도로에서, 직선입니다. 직선. 신호 대응이 대기 중이던 자동차가 파란 신호에서 출발했습니다. 파란 신호 딱 출발했습니다. 그 뒤에 시간과 나아간 거리의 관계는 다음과 같다. 자, 뭡니까? 우리 앞에서 했던 어떤 요런, 요런 문제하고 같은 이야기죠. 이번하고 같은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해석할 수 있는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출발 후 육십 초 동안, 육십 초 동안 하면 오십, 육십 초 되겠죠? 육십 초 동안의 자동차의 평균 속도는 얼마인가? 평소도 배웠죠? 여기 그죠? 어, 분해하는 거 있죠? 그걸 이용해서 답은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다음에 해보시고 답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속도의 최대값은 얼마냐? 속도의 최대값이라는 것은 뭡니까? 바꿔 이야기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죠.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속도라 그랬으니까, 그죠? 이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가 되는 부분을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어, 십일 대 일 대, 그러니까 접선해 보면 이 부분이 되겠죠. 기울기가, 기울기가 최대인 부분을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대충 보시면은 사십, 여기 갈 때, 여기 갈 때, 어, 최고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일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사십 빼기 십 분의 칠백 빼기 백에서 초속 이십 미터가 되는 거죠. 그러면 뭐 삼십 도일 때, 아, 삼십 아니고 시간이 이십 초일 때, 삼십 초일 때, 사십 초일 때, 오십 초일 때, 육십 초일 때 각각 다 뭐가 됩니까? 이런 뭡니까? 어, 속도를 이렇게 평균 속도를 계산해 봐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제일 큰 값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하나 보시면은 십 초하고 삼십 초 동안 기울기가 가장 크죠. 그래서 십 초하고 삼십 초 사이 기울기가 보시면은 가장 크죠. 그죠? 가장 크고 이 뭡니까? 그 이 구간에서 속도가 어, 최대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거의 직선에 가깝기 때문에 순간속도는 평균 속도하고 같다. 그러니까 사실 이 보니까 그죠? 곡선이지만은 거의 직선에 가깝죠. 그죠? 직선에, 예, 직선에 가깝습니다. 이건 이제 직선에 가깝다는 거죠. 직선에 가깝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그, 그 평균 속도를 계산해도 그 순간 속도하고 비슷하다. 그러니까 어, 선이 그죠? 굴곡이 심할 때 그죠? 차이가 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순간속도, 순간속도를 우리가 그 알고는 있지만은 어떤 그죠? 어떤 기호를 통해서 기호를 이용한 기호를 이용해서 어, 순간속도를 그죠? 이해하는 것이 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치겠습니다.